네, 이렇게 물고기가 왔는데 바로 수조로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보시면 굉장히 이쁜 친구들이 들어왔죠? 뭐 전어 새끼처럼 생겼는데 음, 수온 차이가 좀 있어서 온도 맞댐하고 주변에 물고기들이 관심을 많이 가질 거기 때문에 네, 이렇게 관심 가지고 있죠. 어, 얼굴 맞댐이라고 얼굴을 익히는 시간도 가져보도록 할게요. 어우, 굉장히 오우, 빠르네요. 어, 수조에 들어가면 볼만할 것 같아요. 사이즈도 괜찮고 음, 나중에 수조 들어간 모습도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제가 뭐 한 시간 사십 분 정도, 여기 보면 한 시간 사십 분 정도 온도 맞댐과 얼굴 맞댐을 진행해 주었는데요. 지금 보면 굉장히 적응을 잘한 모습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지금 빨리 수조에 들어가고 싶어하는 모습인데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둘 다 풀긴 했는데 아이고. 나와, 나와줘. 오씨, 쟤 어떻게 된 거야? 오, 나왔다. 어, 힘드네. 자, 오우, 바글바글해졌어요. 너무 많은가? <laughs> 좀 당황스럽긴 한데 사이즈 굉장히 좋게 들어왔고요. 네, 그럼 지금 이 친구들이 수조에 들어갔는데, 다섯 자 수조에 들어갔는데 저기 좌측 상단부에서 굉장히 바쁘게 움직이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엄청 바쁘게 움직이네요. 자, 그럼 이 친구들에 대한 설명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때 모 업체에서 moekhausia naponis로 분양했었는데, 어, 그 제가 구매한, 네, 개인 분양으로 구매했거든요. 번식된 개체를. 네, 그분의 말에 따르면은, 아, 이 친구 진짜 이름은 astyanax bimaculatus라는 종으로 추정된다고 해요. 어, 정확한 종은 그 종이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남미 어종이고요. 아마존과 오리노코강 유역에 광범위하게 서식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수류 타는 걸 좋아해서, 어, 저희 집도 수류 모터가 달려 있고요. 그래서 굉장히 잘 적응할 것 같, 같죠.
십오 센티미터까지 성장한다고 알려져 있는데 십팔 센티미터까지 성장한다는 기록도 있어서 최소 수조 스펙은 넉자 육십 폭 이상 수조에서 키우는 걸 추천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친구들 같은 경우는 저기 보이는 것처럼 공명을 담수 중에서도 굉장히 잘하는 종으로 많이 알려져 있어서 해외 아쿠아리움 같은 데서는 저 친구들을 굉장히 많이 전시한다고 해요. 어, 엄청 정신이 없는데 이쁘긴 이뻐요. 조금 멀리 와서 찍고 있는데 괜찮아요. 이뻐요. 굉장히 공명 포인트로 나쁘지 않습니다. 만족스럽고 밑에 몽크호샤도 굉장히 잘 지내고 있고. 오. 자, 그럼 이것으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